요즘에는 제로콜라, 제로칼로리 소스 등 시중에서 영 칼로리 식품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제로칼로리 기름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영 칼로리 기름, 팸 스프레이를 소개해드릴게요. 팸 쿠킹 스프레이 오리지널은 카놀라 오일 블렌드로 칼로리가 영일 뿐만 아니라 지방, 나트륨, 당까지 제로인 식용유입니다. 덕분에 다이어터들의 죄책감을 덜어주는 식용유로도 유명한 제품입니다. 인공 방부제, 향료와 색소도 포함되지 않아 성분도 우수합니다. 일반 식용유처럼 병에 들어있는 제품이 아닌 스프레이 형식으로 프라이팬에 뿌려주면 기름이 골고루 분사되어 팔 아프게 프라이팬을 들고 흔들지 않아도 됩니다. 병에 들은 식용유에 비해 비교적 적게 사용하게 되며 양 조절이 쉽습니다. 팸 스프레이가 유명한 또 다른 이유는 조리 중 음식이 가열 용기에 달라붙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백문이 불여일견, 스텐팬에 계란 프라이를 만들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름을 두르지 않고 계란 프라이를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팸 스프레이를 뿌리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식용유로 했을 때랑 맛 차이를 잘 못 느꼈습니다. 팬이 예열된 후 혹은 요리 중에 뿌려도 음식은 팬에 달라붙지 않지만 기름은 인화성 물질로 위험하니 꼭 팬이 가열되기 전에 분사해주세요. 칼로리 제로, 지방 제로, 나트륨 제로, 당 제로, 방부제 제로, 저렴한 가격, 넉넉한 용량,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제품의 상세 정보 확인해보세요. 직구는 참 쉬운 해외직구 오플닷컴.